안녕하십니까. 쌍달송림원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긴 추석 연휴도 끝나고 이제는 토종벌들이 겨울 준비를 해야 할 시기가 들어왔습니다. 작년보다 평균 기온이 약간 올라간 것 같아서 작년에는 제가 십일월 초순에 월동사양을 시작해서 십일월 중순까지 월동사양을 한 걸로 메모되어 있네요. 지금 올해는 한 십일월 중순쯤에 월동사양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저는 지금 시기에는 비닐개포를 추가해서 보온을 해가지고 산란을 한참 받고 있는, 있습니다. 왜냐하면 기온이 좀 너무 낮은 것 같아 가지고 비닐개포를 추가해서 산란을 받고 월동사양을 꾸준하게 해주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이게 지금 봉판이 형성되어 있어 가지고 봉충판이 형성되어 있고, 뭐 이게 십 매 벌통인데 뭐 세력이 한 팔 매, 칠 매 정도, 칠 매 정도 세력 될 듯 합니다. 한 달 전에 제자리 분봉한 벌통인데 옆에는 이제 삼 매 벌로 해서 분봉되어 있고 이거는 본통입니다. 이 정도 벌통이면은 시월 말쯤 되면은 거의 만상벌이 될 듯 합니다. 여기 여왕이 지금 산란하고 있네요. 한 가운데에서 여왕이 산란하고 있어요. 한 두 매 정도는 꿀장이고 나머지는 봉판, 충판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도 종봉을 한 오십 분 정도 분양하려고 사전 예약을 받으려고 합니다. 내년 사월에 분양 예정이며 한 삼 회에서 오 매 정도 예상하시면 될 듯 싶네요.
여기서 황, 황금 토종벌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면은, 제가 토종벌을, 황금 토종벌을 키워보니까 좋은 점이 많더라고요. 일 차적으로 일단 산란력이 좋아요. 산란력이 좋아가지고 어, 질병, 낭충 봉화 부패병이 들어와도 이걸 이겨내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, 이 어떤 질병에 상당히 우수성이 입증됐습니다. 산란력이 좋다 보니까 이 황금 토종벌로에서 저는 지금 현재 그 집채꿀 생산을 하고 있는데 열 칸 이상 올라가도 분봉열이 전혀 없습니다. 이 집채꿀 생산에 최적화되어 있는 벌이 벌로 저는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 내년도도 더 많이 키우려고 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